우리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어디까지 믿는가, 우리는 어디까지 믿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22절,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기를 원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는 볼 수 없지만 내일 본문에는 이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 건너편은 어디일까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갈릴리 호수 서편에 계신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 건너편은 갈릴리 호수의 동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지방은 갈릴리 지방이 아닙니다. 데가볼리 지방입니다. 데가볼리는 여러분도 이름에서 알다시피 데가는 데카, 10을 말하고 볼리는 폴리스를 말합니다. 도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 정부가 정복을 하고 난 다음에 은퇴한 군인들 있지 않습니까? 은퇴한 군인들에게 집을 주어야 되는데 그래서 거기에 10개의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그 지역은 이집트에서 페르시아까지 이어지는 왕의 도로, 우리 여기 미국에는 그런 도로가 참 많더라고. 킹스웨이, 킹스 하이웨이, 왕의 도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지역은 로마 직속의 영토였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주로 사는 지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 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예수님 하십니까? 배가 갈릴리 호수로 건너가는 중간에 예수님께서 주무십니다. 행선하실 때에 예수께서 주무셨다, 잠을 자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매우 피곤하셔서 주무셨습니다. 근데 건너가는 바닷길이 만만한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동서로 갈릴리 호수가 약 12km입니다. 12km, 뭐 1, 2km가 아니라 12km예요. 우리가 걸어가는 것도 12km 걸어가는 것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당시 노를 저어서 12km를 건너간다는 것은 어부 출신들인 이 제자들에게도요 중노동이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일이었어요. 근데 갈릴리 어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있었는데 갈릴리 호수에 자주 발생하는 돌풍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광풍이라고 그러잖아요. 광풍이 불었습니다. 그것도 하필 언제 광풍이 붑니까? 예수님께서 주무실 때 광풍이 불었어요. 마침 예수님께서 주무셨더라, 마침 광풍이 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의 북쪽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디냐면 헐몬산입니다. 헐몬산이 가장 높은 산인데 헐몬산은 지금도 꼭대기에 눈이 쌓여 있어요. 가장 추운 지역입니다. 이 헐몬산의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면 이 갈릴리 호수의 따뜻한 공기와 만나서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와 만나면 바람이 생기잖아요. 이게 광풍이 되는 거예요. 이 광풍이 불어서 높은 파도를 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광풍이 언제 일었냐면 예수님께서 주무실 때 마침 광풍이 호수에 내리쳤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광풍이 내리치니까 배가 아직 크지 않은 배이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제자들이 12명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제자들만 그냥 우리가 생각해도 최소한 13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파도가 치고 사람들은 많으니까 물이 차기 시작하였어요. 물이 차면서 배가 침몰 직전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예수님은 뭐하고 계셨어요? 주무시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얼마나 피곤하게 사역하셨는지 몰라요. 남들은 다들 막 살았냐 죽느냐 난리를 칠 때 주무시고 계시는 거, 예수님도 그 정도로 피곤하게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렇게 소란을 피우고 있는 찰나까지요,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어요. 그때서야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깨우죠. 우리 죽게 되었다라고 깨웁니다. 우리 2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예수님께서 일어나 깊이 잠이 드셨는데 제자들이 깨워야만이 일어날 정도로 피곤하셨습니다. 인데 예수님을 깨울 때 제자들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주여 주여 우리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죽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에 대한 원망이 함께 들어가 있는 거죠. 왜요? 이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편으로 건너가고자 하는 의도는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배에 타시고 우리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가게 되었는데 힘들고 힘들게 노를 저어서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광풍을 만나서 배가 침몰 직전에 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따라왔는데 죽게 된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럴 때가 참 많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열심히 왔는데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생각하지 않은 큰 광풍, 내가 두려워하는 큰 어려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어떻습니까? 원망이 생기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따라왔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인생의 광풍을 만나게 하십니까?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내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라고 원망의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일어나셔가지고요, 광풍과 파도를 명하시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Rebuke, 꾸짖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람이라는 것은 광풍을 말합니다. 소용돌이치는 바람을 말하고 물결은 거센 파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광풍과 거센 파도를 예수님께서 꾸짖었어요. 이 바다가 잔잔하여졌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책망조로 말씀을 하십니다. 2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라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고 계세요. 뭐라고요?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하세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은 너희 믿음이 없다라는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책망하세요. 그런데 제자들은 놀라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예수님이란 말도 안 하죠. 그가 누구이기에 그가 명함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믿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라는 의문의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연을 명하여서 그분의 뜻대로 하실 수 있는 창조주라는 것을 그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일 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세상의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심을 그들이 아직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까지 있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는 것을 그들은 직접 보고 또 본인들도 그렇게 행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을 사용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선지자일 거라는 생각은 분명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연 만물을 명하여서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창조주이신 것은 아직 그들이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 죽게 되었습니다 라는 원망과 함께 말하였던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이 광풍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제자들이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까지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광풍이나 거센 파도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볼 때 이 광풍과 이 거센 파도는 예수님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신 적은 없습니까? 나를 집어삼킬 것 같은 어려운 일을 느낄 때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원망하지는 않습니까? 나를 죽일 것 같은 광풍이나 파도도 예수님께서 한번 꾸짖고 명하시면 잔잔해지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까지 저와 여러분이 이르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 주님은 우리 모든 것을 주관하고 통치하시는 줄 믿습니다. 공교롭게도 예수님께서 주무실 때, 마치 내 믿음이 바닥에 있을 때, 그때가 광풍이 일어날 때가 참 많아요. 우리가 믿음이 뜨거울 때는요, 광풍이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내가 막 열심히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는 광풍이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내가 믿음이 떨어지고 힘들고 육신적으로 지치고 있을 때 광풍이, 내가 제일 두려워하는 광풍이 일어나서 내 마음을 더 낙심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다 죽었구나, 나도 죽었구나, 이렇게 절망하고 낙심할 때 우리 주님을 깨우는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심을 믿고 믿음으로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약하고 연약하여서 마치 다 죽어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일수록 주님 더 찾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이렇게 광풍을 만나기도 하고 힘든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때는 마침 주님께서 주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나는 이제 죽었구나, 끝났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때마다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주님 깨웁니다. 깨우며 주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도우소서, 우리 주님 도우소서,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내가 믿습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며 한 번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평안해질 뿐만 아니라 한 번 말씀하시면 죽었던 것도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주께 나가는 사람, 어디까지 믿을 것인가? 모든 것을 능히 하시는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까지 믿는 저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